자, 구호전을 하고 우리가 구호 연습을 하고 다음 행진과 투쟁을 할 적에 우리의 목소리가 더 응집돼서 하나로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도 연습해 두셔서 다음에 저희 집회에 오셨을 때 가사 안 봐도 바로 튀어나올 수 있도록 연습 한번 해주십시오. 자유대학 구호 및 행진가 튜토리얼입니다. 자, 박수 때는 구호를 하시면 안 돼요. 박수 때 구호를 하면 구호가 돌림 노래가 돼버려요. 그죠? 박수 때 목소리도 쉬시고 한꺼번에 응집된 목소리가 나와야 됩니다. 자, 저거 어떤 박자인지 아시는 분? 그죠? 짝, 짝, 짝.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짝, 짝, 짝! 여러분, Stop the Steal도 같은 박자로 합니다. 짝, 짝, 짝! Stop the Steal! 쉽죠? 예, 이렇게 박자와 구호 조합으로 가야 응집력 있는 소리가 나옵니다. 자, 다음 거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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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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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박자예요. 야구장에서 좀 많이 들리셨을 박자라고 생각해요. 그죠? 야구 좋아하시는 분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전두환 대통령 작품입니다. <laughs> 자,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씨씨피 아웃부터 할게요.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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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씨피 아웃!
여러분, 박수치고 구호 외치실 때 손을 뻗으면 뒷사람도 손 뻗는 곳에 구호를 해야겠구나 알잖아요. 그죠? 소리는 초속 삼백 몇십 미터인가요? 이과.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건데 빛은 더 빠르죠. 그죠? 소리보다 확실하게 박자를 맞출 수 있는 건 빛입니다. 그래서 손짓 해주시는 것이 박자를 맞추기가 굉장히 용이해요. 그래서 구호하실 적에 박수를 치시다가 혹은 피켓 드시는 분 박수 못 치시니까 박수 칠 땐 가만히 계시다가 구호 외칠 적에 손을, 손을 뻗으면서 하시면 뒤에 분들도 보고 박자를 맞출 수 있어요. 그죠? 한번 연습해 볼게요. 차이나 아웃 하겠습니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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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나 아웃! 좋습니다. 공산당 아웃은 넘어갈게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저거는 좀 생소한 박자일 텐데 그래도 애국 활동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는 박자라고 생각을 해요. 자, 지금 대통령 행사하는 저 사람 가짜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손구호를 해주셔야 좀 사람들이 박자를 맞추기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괜찮아요? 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아까 김민수 최고위원께서 오셨는데 그때 처음 도입했던 박자입니다. 여기 안 나와 있는데 그냥 김민수 최고위원 오신 김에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짝짝짝짝 최고는 김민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고는 김민수! 최고는 김민수! 최고는 김민수! 최고는 김민수!
최고는 김민수!
그리고 우리 국민의 절반이 넘는 국민이 바라는 건 무엇입니까? 이재명 큰 목소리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네! 이것만큼은 진짜 찢어지게 한번 외쳐봅시다.
진짜! 어! 이재명 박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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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박 빼라!
좋습니다. 다음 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거는 이제 다음에, 다음에 하고, 다음 거 보여주세요. 예. 이거 모르는 국민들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모르는 국민들이 길 건너 계신 것 같아서 한번 큰 목소리 보여줍시다. 우리의 원래 주적 누굽니까? 계엄을 통해 알게 된 진짜 우리의 주적 누구였습니까? 이제 그 눈을 뜨고 잠을 깰 시간입니다. 잠 깨, 붓 깨, 잠 깨, 붓 깨, 잠 깨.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잠 깨, 붓 깨, 잠 깨, 붓 깨, 잠 깨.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잠 깨, 붓 깨, 잠 깨, 붓 깨, 잠 깨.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건 너무 쉽죠? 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죠? 저희가 뭐 이태원이나 명동같이 외국인 밀집 지역을 다닐 적에 하는 영어 구호입니다. Chinese Communist, Chinese Communist Party. 다, 파티가 당이라는 뜻이에요. 파티가 아닙니다. Send them away. 내보내라. Send them away. We love freedom forever. 우리는 자유를 영원히 사랑한다. 한번 외쳐볼게요. Chinese Communist, Chinese Communist, Chinese. Send them away, send them away. We love freedom forever.
자, 여러분, 제가 콜리더가 구호를 하지 않아도 우리 노래는 절대 멈추지 않는 겁니다. 네. 알겠죠? 악대가 멈춰도 노래는 끊기지 않는 거예요. 네. 노, 악대가 끊겼다 그럼 박수 치면서 박자 맞춰야 되고요. 그죠? 네. 손짓으로 박자 맞추시면서 계속해서 이어가시면 됩니다. 저희가 행진가 하다가는 구호로 끊을 거고, 구호가 끊기면 행진가 들어갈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원칙은 저희가 정해놓은 원칙이기 때문에 행진가다 다른 행진가 넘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행진가 하다가 구호로 끊길 때까지 노래는 멈추지 않는 겁니다. 알겠죠? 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이것도 헌재 앞에서 겨울을 날 때 나왔던 첫 번째 노래 리스트 중에 하나입니다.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반국가 세력의
척결해! 척결! 한국가 세력의 척결해! 척결! 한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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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어게인!
윤어게인! 윤어게인!
자, 이런 식으로 노래 뒤에 구호로 끊는 거예요. 구호로 끊길 때까지 노래는 계속 가야 됩니다. 알겠죠? 네. 자, 다음 보여주세요. 똑같은 음인데 한 번만 부를게요. 악대 안 들어가고. 부정선거 이재명 끌어내릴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부정선거 이재명 끌어내릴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이재명 끌어내릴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자, 좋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자, 이거 얼레리 꼴레리 아시죠? 빨갱이래요 나라 망신 국제왕따 가짜 대통령.
빨갱이래요 나라 망신 국제왕따 가짜 대통령. 빨갱이래요 나라 망신 국제왕따 가짜 대통령. 빨갱이래요 나라 망신 국제왕따 가짜 대통령. 빨갱이래요 나라 망신 국제왕따 가짜 대통령. 빨갱이래요 나라 망신 국제왕따 가짜 대통령.
자, 좋습니다. 이렇게 계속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악대가 멈춰도 노래는 멈추지 않습니다.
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이거 짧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쉽잖아요, 그죠? 마지막 부분이 어려울 수 있는데 지켜 자유대한 사기대성 원천무효.
사기대성 원천무효.
좋습니다. 자, 다음 거 넘겨주세요. 이 노래는 사실은 행진가로 기획했다가 기획 의도랑 다르게 어디 멈춰있을 때만 자주 부르는 노래가 돼버렸는데, 원래 이제 멈춰있을 때는 매기고 받는 형식이잖아요. 그죠? 행진가로 한번 도입을 해보려면 매기고 받는 형식이 아니라 그냥 다 같이 한 박자로 불러야 돼요. 그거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행진한다 생각을 하고. 알겠죠? 네. 제가 부르는 타이밍에 들어가면 됩니다. 손 머리 위로 박수를 치면서 하면은 박자 맞추기가 쉬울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 내린 올해 겨울 한남동 앞에서 밤을 새우며 싸운. 돌림 노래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행진한다고 생각하고 해보는 거예요. 알겠죠? 매기고 받는 형식이 아닙니다. 바로 계속 이어갈 거예요. 제 박자에 맞춰서 부르시면 돼요. 알겠죠? 다시 할게요. 눈 내린 올해 겨울 한남동 앞에서
밤을 새우며 싸운 소중한 사람들, 뜨거운 여름에도 계속 싸우면서 지켜내리는 우리 자유대한민국.
계속 싸우면서 지켜내리는 우리 자유대한민국.
아, 예, 좋습니다. 연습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행진곡으로 저희가 다음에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노래 보여주세요. 저희가 아니 해, 해, 해버려. 저희가 요새는 깃발을 잘 안 찢는데 언젠가 또 찢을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진짜 진짜.
행진가로도 써보고 싶어가지고 연습해서 준비하려고 들고 왔습니다. 이거 어려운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여러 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자유! 시뻘건 깃발을 찢어라! 찢어, 찢어! 영원한 자유의 대한민국! 조국의 자유를 지키자! 지키자! 자유를 노래하자!
자랑스러운 우리 조국 대한민국!
자, 이런 식으로 구호로 끝낼 거예요. 노래는 언제까지? 구호할 때까지. 자, 다음 노래 보여주세요. <laughs> 이따위로 정치하려면 이재명 나가 뒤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우파 국민 아니어도 저기 계신 국민 여러분들께서 동의한 상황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재명이 얼마나 나라를 지금 빠른 시간 안에 무너뜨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이재명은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정치하려면, 그따위로 정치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이재명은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정치하려면, 그따위로 정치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이재명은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정치하려면,
그따위로 정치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이재명은 나가 뒤져라.
좋습니다. 자, 다음 노래 연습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홍콩하고 되게 비슷한 처지에 놓였잖아요. 그죠? 네, 홍콩 애들이 불렀던 저기 멜로디에 가사를 붙여봤습니다. 공산당만 이 세상에 없으면 온 세상이 평화롭다 정신 차려라. 헤이! 공산당만 이 세상에 없으면 온 세상이 평화롭다 정신 차려라. 헤이! 공산당만 이 세상에 없으면 온 세상이 평화롭다 정신 차려라.
공산당만 이 세상에 없으면 온 세상이 평화롭다 정신 차려라. 공산당만 이 세상에 없으면 온 세상이 평화롭다 정신 차려라. 공산당만 이 세상에 없으면 온 세상이 평화롭다 정신 차려라. 공산당만 이 세상에 없으면 온 세상이 평화롭다 정신 차려라.
좋습니다. 이렇게 악대가 빠져도 계속 나오는 겁니다. 자, 다음 노래 보여주세요. 신곡! 이거 원본 응원가가 아약스라는 네덜란드의 팀의 응원가인데 걔네 영상 보면 한 아저씨들이 이런 박자로 하거든요. 본의 아니게 약간 발랄해졌는데 다시 전투력 충전해서 부르는 식으로 행진가는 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투력 있게 불러주십시오.
돼 있으면 듣거라. 셋, 넷.
계엄까지 했는데 아직도 눈 못 뜨네. 아직도 정신 못 차린 매국노들 듣거라. 중국 간첩에 부정선거 확실해. 언론이 다 먹혔대도 내 있으면 듣거라. 계엄까지 했는데 아직도 눈 못 뜨네. 아직도 정신 못 차린 매국노들 듣거라. 중국 간첩에 부정선거 확실해. 언론이 다 먹혔대도 내 있으면 듣거라. 계엄까지 했는데 아직도 눈 못 뜨네. 아직도 정신 못 차린 매국노들 듣거라. 중국 간첩에 부정선거 확실해. 언론이 다 먹혔대도 내 있으면 듣거라.
저기 자막을 잘못 적었는데 눈떠라로 통일하기로 했으니까 눈떠라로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다음 뭐가 있나요? 끝인가? 근데 그건 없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게 없네. 그거 저기 가사지면 준비를 못했는데 아시는 분들은 함께 불러주시면서 주변 사람들도 알려주십시오. 우리는 눈이 오는 날에도 겨울에 한남동에서 함께했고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한여름에도 함께했습니다. 날씨가 우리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자꾸 어떤 놈들이 켐트레일을 해서 매일 우리 집회할 때마다 비 뿌리나 했더니 그게 우리를 막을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얘네들 비 안 뿌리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눈이 오나 아, 비가 오나 우리 막을 수 없다. 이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외치는 날 발견해. 눈이 오나 아, 비가 오나 우리 막을 수 없다. 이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외치는 날 발견해. 눈이 오나 아, 비가 오나
우릴 막을 수 없다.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외치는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우릴 막을 수 없다.
한 번 더!
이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외치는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우리 막을 수 없다.
윤어게인!
윤어게인!
자, 박수가 들어가야죠. 이렇게 기습적으로 들어가도. 자, 다시 할게요. 윤어게인! 좋습니다. 구호할 적에도 악대가 빠지면 한 번 더 정도는 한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괜찮죠?
네!
자, 다음 행진 때는 시청하시는 분들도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도 더 큰 화력으로 큰 목소리로 아까 오늘 같은 상황, 좌파 애들 지나가는 상황, 그런 상황에 목소리로 기 죽일 수 있겠습니까?
네!